네. 자, 오늘의 선수. 자, 올 시즌 가장 좋은 활약을 보여줬죠.
네.
한유미 12득점. 공격 성공률이 56%였습니다.
그렇습니다.
네.
더군다나 봄실이 2개 그쳤기 때문에 오늘은 정말 실질적으로 에이스 역할을 해줬습니다.
네, 1년간의 그런 공백기를 깨고 다시 이제 인삼공사로 이적해온 한유미 선수가 오늘 자신의 기량을 100% 보여줬습니다.
네.
56%의 공격 성공률, 한유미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. 장세별 아나운서 부탁합니다.
네, 올 시즌 이 선수의 모습은 언제나도 반갑습니다. 돌아온 코트 위의 미녀 KGC 인삼공사의 한유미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네, 오늘 현대건설 상대로 두 번째 만남이었습니다. 주전 선수들이 돌아온 경기였는데요. 지난 경기 비해서 어땠습니까?
아무래도 이제 현대건설 쪽에 이제 황연주 선수나 윤혁 선수가 비중이 큰데 이제 그 선수들이 돌아왔기 때문에 저희 나름대로 긴장도 좀 했고요. 또 이제 거기에 맞게 또 대비도 잘 했기 때문에 오늘 이긴 것 같습니다.
네, 그런데 현대건설을 만나는 그 마음이 좀 남다를 것 같습니다. 친정팀 상대할 때 어떻습니까? 더 자신감이 붙나요?
아니 이제 1라운드 때는 되게 좀 마음이 이상한 거예요. 그래서 좀 마음적으로 되게 하면서도 되게 이상하다는 느낌을 받았는데 이제 2라운드 때 되니까 이제 아무 생각 없는 것 같아요. <laughs>
네, 오늘 특히나 1세트에서 7득점을 했고요. 또 공격 성공률이 100%였습니다. 이제 7경기 치르면서 정말 경기력이 상승하고 있는 것 같은데 본인 생각엔 어떠신가요?
몸 컨디션에 따라서 그때그때 좀 틀려질 수도 있겠지만 제 나름대로 좀 끌어올리려고 노력하고 있고요. 또 안 되는 부분은 또 자꾸 보완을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고, 또 아직 리그가 많이 남았으니까 안 되는 부분을 조금 더 연습을 많이 해서 저희가 팀에 우승할 수 있도록 제가 좀 기여를 많이 <laughs> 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런데 이 부분을 좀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. 몬타뇨 선수 공격력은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요. 이 한유미 선수도 좀 어깨가 무거울 것 같아요. 한수지 세터랑 워낙 친하시잖아요.
네.
평소에 어떤 얘기 하시나요?
수지랑은 이제 지금 4년째인데 그냥 너무 편하니까 수지가 이제 저한테 거의 말을 놓으면서 이렇게 지내는 정도로 친하게 지내거든요. 근데 그냥 안 될 때는 이제 몬타뇨라는 우리 용병이 있기 때문에 다들 그거 하나를 믿고 이제 저희 나머지는 좀 많이 도와주자는 그런 차원으로 많이 가기 때문에 제가 또 안 될 때는 또 저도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저도 공격이나 다른 부분에서 부담을 좀 느끼긴 하는데 제가 그냥 감당해야 되는 몫인 것 같습니다.
네, 한유미 선수 이 아름다운 외모만큼 올 시즌 좋은 실력도 기대해 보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지금까지 KGC 인삼공사의 한유미 선수 만나봤습니다.
네, 한유미 선수와 한수지 선수가 현대 시절부터 같이 호흡을 맞춰왔었죠.
네네.